Good morning, daily Jesus. 오늘 닝 데이드즈에서 오늘 에스겔에서 9장에서 12장 말씀입니다. 어, 심판의 메시지는 계속됩니다. 이마에 표가 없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죽게 되는 환상도 나오고, 1장에 나왔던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버리는 환상도 나옵니다. 에스겔은 백성의 지도자들이었던 야사냐와 블라다를 향한 심판을 선포합니다. 그러던 중 블라다가 죽게 되고, 에스겔은 하나님에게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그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시며 이방 땅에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친히 성소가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여기서 제외되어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에스겔은 이스라엘이 포로가 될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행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구장입니다. 또 그가 큰 소리로 외치시는데 그 소리가 내 귀에까지 들렸다. 이 성읍을 벌할 사람들아, 각자 사람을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가까이 나오너라. 그러자 여섯 사람이 북쪽으로 향한 윗문길에 서오는데, 각자가 부수는 연장을 손에 들고 있었으며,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모시옷을 입고, 허리에는 서기관의 먹통을 차고 있었다. 그들이 들어와서 노수로 만든 재단 곁에 섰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까지 머물러 있던 그룹에서 떠올라 성전문 지방으로 옮겨갔다.그는 모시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통을 찬그 사람을 부르셨다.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너는 저 성악 가운데로 곧 예루살렘으로 주로 돌아다니면서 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역겨운 일 때문에 슬퍼하고 신음하는 사람들의 이마에 표를 그려 놓아라.또 그는 내가 듣는 앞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저 사람의 뒤를 따라 성읍 가운데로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쳐서 죽여라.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가엽게 여기지도 말아라. 노인과 젊은이와 처녀와 어린아이와 부녀들을 다 죽여 없애라. 그러나 이마에 표가 있는 사람에게는 손을 대지 말아라. 너희는 이제 내 성소에서부터 시작하여라. 그러자 그들은 성전 앞에 서 있던 장로들부터 죽이기 시작하였다. 그가 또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라. 모든들을 시체로 가득 채워라. 이제 나가보아라. 그러자 그들이 성읍 가운데로 나가서 사람들을 죽였다. 사력이 계속되는 도나, 동안 나는 혼자 거기 있었다. 나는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부르짖으며 아뢰었다. 주 하나님 예루살렘에다가 이렇듯 주님의 진노를 쏟으시다니 이스라엘에 남은 사람들을 주님께서 친히 다 멸하실 작정입니까? 그가 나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너무나 크고 땅은 피로 가득 차 있고, 이성음은 불법으로 꽉차 있다. 그들은 내가 이 땅을 버렸으며, 쳐다보지도 않는다는 말이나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며, 가엾게 여기지 않을 것이다. 나는 그들의 행실을 따라서 그들의 머리 위에 그대로 갚아줄 뿐이다. 그런데 모시옷을 입고 허리에 멱통을찬 사람이 와서 보고하였다. 주님께서 저에게 명하신 대로 제가 다 수행하였습니다. 10장입니다. 내가 보인 그룹들의 머리 위에 있는 창공 모양의 벽, 덮개 위에 청옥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모양은 보좌의 형상과 비슷하였다. 그때 주님께서 모시옷을 입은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그룹들 밑에 있는 저 바퀴들 사이로 들어가서 숯불을 두손 가득히 움켜쥐어서 이성읍 위에 띄, 뿌려라. 그러자 그 사람은 내가 보는 앞에서 그곳으로 들어갔다. 그 사람이 들어갈 때 그룹들은 성전의 오른쪽에 서 있고 안뜰에는 구름이 가득 차 있었다. 그때 주님의 영광이 그룹들에게서 떠올라 성전 문지방으로 옮겨갔고, 성전에는 구름이 가득 차고, 안뜰은 주님의 영광에서 나오는 광채로 가득 찼다. 그리고 그룹들이 날개 치는 소리가 바깥 뜰에까지 들리는데, 그 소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과 같았다. 주님께서 모시옷을 입은 사람에게 명하였다. 저 바퀴들 사이 곧 그룹들 사이에서 불을 가져가거라. 그는 안으로 들어가서 바퀴 옆에 섰다. 그때한 그룹이 자기 손을 그룹들 사이에서 뻗어, 내뻗어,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집어서, 모시옷을 입은 사람의 두 손에 넘겨주니, 그는 그것을 받아들고 바깥으로 나갔다. 그룹들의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과 같은 것이 보였다. 내가 또 보니, 내 바퀴가 그룹들 곁에 있는데, 이 그룹 곁에도 바퀴가 하나 있고, 저 그룹 곁에도 바퀴가 하나 있었으며, 그 바퀴들의 모습은 빛나는 녹주석 같았다. 그 바퀴들의 모양은 넷이 똑같이 보여서 마치 바퀴 안에, 있, 안에 다른 바퀴가 있는 것과 같았다. 그들이 출발할 때에는 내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그들이 어느 방향으로 출발하든지 돌 필요가 없었다. 어느 방향이든지 그곳으로 머리를 두면 모두 그 뒤를 따라갔다. 그래서 그들은 돌지 않고서도 어느 방향으로든지 다녔다. 그들의 등과 손과 날개할 것 없이 그들의 온몸과 내 바퀴에 온 둘레에 눈이 가득 차 있었다. 내가 들으니 그 바퀴들의 이름은 도는 것이라고 하였다. 그룹마다 얼굴이 넷이 있는데 첫째는 그룹의 얼굴이요, 둘째는 사람의 얼굴이요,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요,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이었다. 그룹들이 치소 았다 그들은 내가 그밭 강가에서 보았던 바로 그 생물들이었다. 그룹들이 나아가면 바퀴들도 그 곁에서 함께 갔고, 그룹들이 땅에서 떠올라 가려고 그들의 날개를 펼칠 때에도. 그 바퀴들이 그룹들의 곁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았다. 그룹들이 멈추면 바퀴들도 멈추고 그룹들이 치솟으면 바퀴들도 그들과 함께 치솟았다. 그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속에 있기 때문이었다. 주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 그룹들 위로 가서 머물렀다. 그룹들이 내가 보는 데서 날개를 펴고 땅에서 떠올라가는데 그들이 떠날 때에 바퀴들도 그들과 함께 떠났다. 그들은 주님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무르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위에 머물렀다. 그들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환상을 보았을 때본 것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을 떠받들고 있던 생물들이다 나는 그들이 그룹임을 알수 있었다. 그룹마다 얼굴이 넷이요 날개가 넷이었다. 그리고 그들의 날개의 위에는 사람의 손과 같은 것이 있었다. 또 그들의 얼굴 형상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본 바로 그 얼굴이었다. 그들은 각각 앞으로 굳게 나아갔다. 11장입니다. 그때 주님의 영이 나를 들어올리셔서 주님의 성전 동쪽으로 난 동문으로 데리고 가셨다. 그문의 여기에는 사람 스물다섯 명이 있었다. 나는 그들 가운데 백성의 지도자들인 아수레아들, 야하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데아가 있는 것을 보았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 사람들은 이성음에서 포악한 일을 꾸며내며 악독한 일을 꾀하는 자들이다. 그들은 모두 집을 지을 때가 가까이 오지 않았다. 이성음은 가마솥이고 우리는 그 안에 담긴 곡이다 하고 말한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을 규탄하여 예언하여라, 사람아 예언하여라. 그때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셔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릴러라. 나주가 이렇게 말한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하는 말과 너희 마음속에 품은 생각을 나는 잘 안다. 너희는 이 성읍에서 수많은 사람을 죽여서 이, 그 모든 거리를 시체로 가득히 채워놓았다 하여라. 그러므로 나주 하나님이 할 말은 바로 이것이다. 너희가 이성읍 가운데서 죽은 시체들은 고기요. 이성읍은 가마솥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를 이성읍에서 내쫓겠다. 너희가 두려워하는 것이 칼이므로 내가 너희에게 칼을 보내겠다. 나주 하나님의 말이다. 내가 너희를 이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주어서 너희에게 온갖 형벌을 내릴 것이니 너희가 칼에 쓰러질 것이다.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의 교경에서 심판하겠다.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내가 주인줄 알게 될 것이다. 이 성읍은 너희를 보호하는 가화 소치 되지 않을 것이며 너희도 그 속에서 보호받는 고기가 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국경에서 심판하겠다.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너희는 내가 정하여 둔 율례대로 생활하지 않았으며 내가 정하여 준 규례를 지키지 않고 오히려 너희의 주위에 있는 이방 사람들의 규례를 따라 행동하였다. 내가 예언하는 동안에 분여야에델블라데아가 죽었다. 그래서 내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큰소리로 부르짖어 하려었다. 주 하나님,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들마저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하십니까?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예루살렘의 주민이 내 모든 친척, 내 혈육, 이스라엘 족속 전체를 두고 하는 말에 그들은 주님께서 멀리 떠나 있다. 이 땅은 이제 우리의 소유가 되었다 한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일러라. 나주 하나님 이 이렇게 말한다. 비록 내가 그들을 멀리 이방 사람들 가운데로 쫓아버렸고 여러 나라에 흩어 놓았어도 그들이 가 있는 여러 나라에서 내가 잠시 그들의 성소가 되어 주겠다 하여라 그러므로 너는 포로가 된 동포들에게 이르기를 나주 하나님이 이렇게 말한다 내가 여러 민족 속에서 너희를 모아들이고 너희가 흩어져 살고 있는 그 여러 나라에서 너희를 모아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하여라 그들이 그곳으로 가서 그 땅에 보기 싫고 역겨운 우상들을 그 땅에서 다 없애 버릴 것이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일치된 마음을 주고 새로운 영을 그들 속에 넣어 주겠다. 내가 그들의 몸에서 돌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다. 그래서 그들은 나의 율례대로 생활하고 나의 규례를 지키고 그대로 실천하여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보기 싫고 역겨운 우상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그들의 머리 밑에 갚아 주겠다. 나주 하나님의 말이다. 그때 그룹들이 날개를 펼치고 바퀴들은 그들 곁에 있었는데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위에 머물렀다. 그리고 주님의 영광이 그 성읍 가운데서 떠올라 성읍 동쪽에 있는 산 꼭대기에 머물렀다. 주님의 영이 나를 높이 들어올려 하나님의 영으로 환상 가운데 나를 바빌로니아에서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에게로 데리고 오셨다. 그런 다음에 내가 본 환상이 내게서 떠나갔다. 그래서 나는 주님께서 내게 보여주신 모든 일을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였다. 12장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반역하는 백성 가운데 살고 있다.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려고 하지 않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 사람아, 그들이 보는 앞에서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처럼 대낮에 짐을 싸가지고 길을 떠나거라. 그들이 보는 앞에서 포로로 끌려가는 것처럼 네가 살고 있는 그곳에서 다른 곳으로 떠나가거라. 그들이 반역하는 백성이기는 하지만 혹시 그것을 보고서 깨달을 수도 있을 것이다. 또 너는 그들이 보는 앞에서 네 짐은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의 짐처럼 대낮에 내다놓고 너는 저녁 때에 그들이 보는 앞에서 포로 끌려가듯 나가거라. 너는 그들이 보는 앞에서 성벽에 구멍을 뚫고 네 짐을 그곳으로 내다놓아라. 너는 그들이 보는 앞에서 어깨에 짐을 메고 어두울 때 나가거라. 너는 얼굴을 가리고 다시는 더그 땅을 보지 말아라. 내가 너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징조로 삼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명을 받은 그대로 하였다. 내 짐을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의 짐처럼 대낮에 내다 놓았다. 그리고 저녁때에 손으로 성벽의 구멍을 뚫고 어두울 때에 나가서 그들이 보는 앞에서 얻게 짐을 메었다. 이튿날 아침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저 반역하는 족속 이스라엘 족속이 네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 하고 너에게 묻지 않았느냐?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짐은 예루살렘에서 다스리는 왕과 그 도성 가운데 사는 이스라엘 족속 전체에 대한 징조다 하여라. 너는 또 그들에게 네가 그들의 징조라고, 네가 하는 것과 똑같은 일을 그들이 하게 될 것이라고, 그들이 추방되어 이렇게 짐을 메고 포로로 끌려갈 것이라고. 왕도 그들과 함께 어깨에 짐을 메고 어두울 때에 성 바깥으로 나가게 될 것이라고. 사람들이 성벽에 구멍을 뚫고 짐을 내다 놓을 것이며 왕은 눈으로 그 땅을 안 보려고 얼굴을 가릴 것이라고 말하여라. 내가 그물을 쳐서 왕을 망으로 올까 그를 바빌로니아 백성의 땅 바빌론으로 끌어가겠다. 그러나 그는 거기에서 그 땅도 못 보고 죽을 것이다. 내가 왕의 경호관과 경호부대를 다 사방으로 흩어버리고 뒤에서 내가 칼을 빼어들고 쫓아가겠다. 내가 그들이 이방 사람들 가운데로 흩어지게 하며 모든 나라 가운데로 쫓아버릴 그때에야 그들이 비로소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들 가운데서 몇 사람을 남겨서 전쟁과 굶주림과 전염봉으로 죽지 않게 하고 그들이 이르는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자기들이 전에 저지른 역겨운 일을 모두 자백하게 할 것이다. 그때에야 비로소 그들이 내가 주인 줄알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떨면서 네 음식을 먹고 두려움과 금심에 싸여 물을 마셔라. 그리고 너는 이땅 백성에게 말하여라. 나주 하나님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땅의 주민이 당하게 될 일을 말한다. 그들이 금심에 싸여 음식을 먹고 놀라움에 싸여 물을 마실 것이다. 이 땅의 모든 주민이 저지른 폭행 때문에 이 땅의 풍요가 다 사라지고 황폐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거주하던 성읍도 정막해지고 땅은 황무지가 되어 버릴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그들이 내가 주인 줄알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스라엘 땅에서 너희가 하는 세월이 이만큼 흐르는 동안 환상으로 본것 치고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 있더냐 하는 속담이 어찌된 일이냐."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나주 하나님이 말한다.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할 것이니, 이스라엘에서 다시는 이 속담을 말하지 못할 것이다.하여라 오히려 너는 그들에게 일러라.환상으로 본 것이 이루어질 그날이 가까이 왔다.이스라엘 족속 가운데서 다시는 헛된 환상이나 아첨하는 점기가 없을 것이다. 나는 주다. 내가 말하는 그 말은 무엇이든지 그대로 이루어지고 더 이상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 반역하는 족속아, 너희가 살아 있는 동안에 내가 말한 것을 그대로 이루겠다. 나주 하나님의 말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스라엘 족속이 하는 말을 들어보아라. 네가 보는 환상은 먼 훗날이나 이루어질 것이며, 네가 예언하는 말은 아득히 먼 훗날을 두고 한 것이라고 말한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일러라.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나의 모든 말은 더 지체하지 않는다. 내가 한번 말한 것은 이루어지고 만다. 나주 하나님의 말이다. 아멘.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안에서도 경건한 자들을 구별하여 보십니다. 나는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들로 살아가고 있나요. 구별된 삶을 살고 있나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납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고 있나요? 심판 중에도 회복의 소망이 제시됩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소망과 약속을 붙잡고 신뢰하고 있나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경건한, 구별된 자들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과 또한 하나님이 우리의 회복의 소망이 되신다는 것을 다시금 기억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임재를 더욱 더 사모하며 어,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말씀과 기도가 어, 중심으로 자리 잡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더욱 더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힘 임어 어, 의지하며 오늘도 어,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